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전설적인 언약궤에 대한 겁니다. 이 금으로 덮인 상자가 어떻게 하나의 영원한 약속으로 완성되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. 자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아니, 어떻게 금으로 만든 상자 하나를 잃어버렸다고 나라 전체가 그야말로 절망에 빠질 수 있을까요? 이게 말이 되나요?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갈 미스터리의 시작입니다. 이 문장 하나가 당시 사람들의 심정을 그냥 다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언약궤 없는 세상은 하나님 없는 세상이었고 희망 없는 미래였다. 이건 단순히 귀한 물건을 잃어버린 차원이 아니었던 거죠. 그들에겐 세상이 끝난 거나 다름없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파트에서는 바로 그 잃어버린 언약궤가 가져온 절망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. 고대 이스라엘이 블레셋이라는 적에게 언약궤를 빼앗겼을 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핵심은 이거요. 이 언약궤라는 게 그냥 뭐 종교적인 물건, 상징물 이런 게 아니었다는 거죠. 당시 사람들한테는 말 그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그분의 존재 자체를 의미했어요. 그러니까 상자를 잃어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잃었다고 생각했던 겁니다. 좋습니다. 그럼 도대체 이 언약궤가 뭐길래 그토록 중요했을까요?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한가운데 있었을 때 대체 어떤 역할을 했는지부터 알아봐야겠죠. 그 상실의 고통이 왜 그렇게 컸는지 이해하려면 말이죠. 언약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꼽으라면 단연 이 속죄소라고 불리는 황금 뚜껑입니다. 여기가 바로 신과 인간이 만나는 유일한 공식적인 장소로 여겨졌어요. 와, 정말 하늘과 땅이 만나는 지점이었던 셈이죠. 성경에도 그 목적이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. 출애굽기를 보면 이렇게 쓰여 있거든요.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네게 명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. 그러니까 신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창구였던 거예요. 근데 이 만남이 아무에게나 아무 때나 허락된 게 아니었어요. 아주 엄격한 조건이 하나 붙였죠. 바로 속죄의식이라는 복잡한 절차를 반드시 거쳐야만 했습니다. 그 절차가 어땠냐면요. 정말 까다로웠습니다. 일 년에 딱 한 번 오직 대제사장 한 사람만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고요. 들어갈 때도 그냥 가는 게 아니라 희생된 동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이 속죄소 위에 뿌려야 했어요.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이 매년 해마다 반복되어야만 했습니다. 뭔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니었던 거죠. 바로 이 지점에서 신학자들이 아주 중요한 개념을 이야기하는데요. 이 모든 복잡하고 반복적인 제도가 사실은 그림자 혹은 모형이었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올 진짜 실체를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예고편 같은 거였다는 거죠.
자, 드디어 이야기의 클라이맥스입니다. 그 그림자가 드디어 실체를 만나는 순간이죠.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바뀝니다. 이 표를 보시면 그 변화가 얼마나 극적인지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. 한번 비교해 볼까요? 옛 방식에선 제물이 동물의 피였죠. 그런데 새 방식에선 자신의 피가 됩니다. 반복 주기도 매년 반복되던 것에서 단 한 번 영원히로 바뀌고요. 장소도 땅에 있는 성소에서 하늘의 성소로, 결과적으로는 죄를 잠시 덮어주는 것에서 영원한 구원으로. 와, 이거 뭐 그냥 개선 수준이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. 그리고 이 엄청난 주장을 뒷받침하는 구절이 바로 히브리서에 나옵니다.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. 방금 우리가 표에서 봤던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죠. 결국 이 모든 흐름이 가리키는 결론은 뭘까요? 언약궤라는 시스템의 궁극적인 완성은 번쩍이는 금상자가 아니라 바로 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. 이 그림자가 실체로 바뀌면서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됐는지 그 엄청난 결과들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이 변화가 가져온 의미는 정말 엄청납니다. 첫째, 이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특정 장소에 갈 필요가 없어졌어요. 둘째, 죄를 용서받기 위한 의식이 더는 반복될 필요가 없게 됐죠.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변화일 텐데 신앙의 중심이 만질 수 있는 물건에서 인격적인 관계로 옮겨갔다는 겁니다. 이제 희망은 어떤 유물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달린 게 아니게 된 거죠. 이건 정말 생각의 틀을 완전히 바꾸는 패러다임의 전환이었습니다. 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한 믿음의 가장 소중한 상징이 우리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어떤 물건에서 우리가 마음으로 알고 관계 맺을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뀐다는 것. 여러분에겐 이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.